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시편 83편입니다. 제목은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사방이 적들로 둘러싸여 있고 적들이 동맹하여 공격해 들어올 때면 가장 중요한 것이 어떻게 기도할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그런 상황에서 시인은 이렇게 기도하였습니다. 동맹한 원수들의 공격이 시작되기 전에 하나님을 향하여 원수들을 패망시켜 달라고 백성들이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백성들이 이렇게 기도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알고 싶으면 구약성경 역대하 20장에서 여호사밧 왕 때의 일을 보면 됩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제595화, 오늘은 8월 20일 토요일입니다. 시편 83편 1절부터 18절까지 낭독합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말하기를 가서 그들을 멸하여 다시 나라가 되지 못하게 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다시는 기억되지 못하게 하자 하나이다. 그들이 한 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맹하니 곧 에돔의 장막과 이스마엘인과 모압과 하갈인이며 그발과 암몬과 아말렉이며 블레셋과 두로 사람이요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셀라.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그들은 엔돌에서 패망하여 땅에 거름이 되었나이다. 그들의 귀인들이 오렙과 스엡 같게 하시며 그들의 모든 고관들은 세바와 살문나와 같게 하소서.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취하자 하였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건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삼림을 사르는 불과 산에 붙는 불길 같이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시편 83편 1절부터 18절까지 낭독하였습니다. 이 시는 노래로 불리워졌습니다. 역대하 20장에 보면 여호사밧을 중심으로 다른 나라의 여러 왕들이 이 여호사밧을 치러 몰려들고 있었습니다. 그러할 때 여호사밧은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 전쟁은 하나님께서 치르심으로 적국들이 패망하는 전쟁이 되었습니다. 여호사밧이 또 이 시인이 이렇게 노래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오직 여호와만이 온 세계의 지존자이심을 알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던 것입니다. 사방이 나를 공격하고 모함하고 또 해치려 모여들 때 나는 어떻게 기도해야 좋을까요? 시편 83편을 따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시고 조용하지 마소서. 원수들이 떠듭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무릇 주의 원수들이 떠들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이 머리를 들었나이다. 그들이 주의 백성을 치려하여 간계를 꾀하며 주께서 숨기신 자를 치려고 서로 의논하여. 주의 백성이 누굴까요? 주님께 의지하는 백성들, 주님을 부르는 백성들, 주님의 율법에 따르는 백성들, 그들이 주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백성으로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원수들을 패망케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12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목장을 우리의 소유로 취하자 하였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얼마나 좋은 말입니까? 하나님을 감히 나의 하나님이라고 부를 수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게 얼마나 좋은 특권인지 알아야 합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그들이 굴러가는 건불 같게 하시며 바람에 날리는 지푸라기 같게 하소서. 원수를 향하여 복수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께만 의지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 비로소 이런 기도를 힘있게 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 이렇게 힘있는 기도를 할 수 있는 백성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삼림을 사르는 불과 산에 붙는 불길같이 주의 광풍으로 그들을 쫓으시며 주의 폭풍으로 그들을 두렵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백성들은 그 마음의 모든 두려움을 떨쳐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모든 마음의 원한과 악한 감정들을 다 녹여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원수를 갚아주실 것을 믿고 기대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여 그들의 얼굴에 수치가 가득하게 하사 그들이 주의 이름을 찾게 하소서. 그들로 수치를 당하여 영원히 놀라게 하시며 낭패와 멸망을 당하게 하사 여호와라 이름하신 주만 온 세계의 지존자로 알게 하소서. 원수들은 왜 원수가 될까요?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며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는 백성들을 괴롭히고 압박하고 또 해코지를 해를 가하려고 동맹하기 때문입니다. 해코지를 하려고 동맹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향하여 두려움을 갖는 대신에 하나님께 호소할 수 있습니다. 저들을 패망시켜 달라고 호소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한 마음으로 의논하고 주를 대적하여 서로 동맹하니 앗수르도 그들과 연합하여 롯 자손의 도움이 되었나이다. 주는 미디안인에게 행하신 것 같이 기손 시내에서 시스라와 야빈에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소서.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원수들을 패망시키고 굴복시키셨는지를 많이 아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구약 성경의 전쟁사를 우리의 머릿속에 기억해두고 그 전쟁사들을 읊으면서 하나님 앞에 호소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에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주님께서 행하신 기이한 일들을 하나하나 기억하는 가운데 그 일들을 다시금 우리 때에도 우리 때에도 우리 때에도 일으켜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침묵하지 마소서. 하나님이여 조용하지 마소서. 잠잠하지 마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 기도의 특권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침묵하지 마시고 잠잠하지 마시고 원수들이 아버지 앞에 굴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이 온 세계의 지존자이심을 알게 하소서. 온 세상이 주님 앞에 굴복하게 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